안녕하세요. Docent 언니입니다. 오늘은 거리의 낙서꾼에서부터 현대미술의 아이콘이 되었던 화가 장 미셸 바스키아. 이렇게 왕관과 해골, 자신만의 시그니처를 남기면서도 굉장히 짧은 불꽃 같은 인생을 살다간 화가인데요. 이천십칠 년에 그의 작품은 천이백사십팔억 원에 팔리기까지 했습니다. 곧 열리는 바스키아의 전시를 보시기 전에 그의 삶을 잘 정리하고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천구백육십 년 뉴욕의 브루클린, 아이티계의 아버지, 푸에르토 계열의 어머니 사이에서 한 소년이 태어나게 되는데요. 그의 이름이 장 미셸 바스키아였습니다. 뉴욕의 중산층 가정에서 자라나며 평화로운 어린 시절들을 보냈는데 어머니는 미술관에 그를 자주 데려다니면서 예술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해주었고, 그는 일곱 살 때 그림을 그리고 또 영어랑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렇게 삼 개 국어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언어에도 굉장히 능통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 무렵 교통사고로 인해서 병원에 굉장히 긴 시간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엄마가 책 한 권을 선물로 가져옵니다. 그 책은 그레이 아나토미라는 해부학 책이었는데요. 책을 열어보니 해골과 장기에 대한 그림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계속 그리면서 연습을 하게 되었고요. 십여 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그의 작품에는 해골, 그리고 신체의 모습과 이렇게 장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십 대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게 되면서 가출을 일삼다가 그는 학교를 자퇴하게 되어 이때 아빠가 너무 화가 나서 그를 집에서 쫓겨나게 했고, 그리고 뉴욕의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티셔츠랑 엽서 같은 걸 팔면서 이 힘든 시기를 이겨냈다고 해요. 이때 알 다이즈라는 친구와 만나게 되고 서로의 예술의 영감을 받으면서 세이모라는 그래피티 그룹을 만들게 되고요. Same Old Shit의 줄임말, 그리고 흔해 빠진 것이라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뉴욕의 예술의 중심지였던 소호와 이스트빌리지 주변에서 거리에 이렇게 스프레이로 시적이고 풍자적인 문구를 적으며 예술 활동을 이어가게 되었고요. 이렇게 낙서는 메시지가 되고 메시지는 예술이 돼서 미술계와 언론의 관심을 많이 받게 됐어요. 그렇게 바스키아는 거래의 시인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초 예술에 대한 방향이 너무나도 달랐던 그들은 Same Old is Dead라는 문구를 남기며 완전히 갈라서게 됩니다. 정식적인 미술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그는 예술가들에게 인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라이징 아티스트였던 키스 해링 그리고 케니 샤프 같은 예술가들이랑 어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모마 피에스원에서 열렸던 뉴욕 뉴 웨이브라는 전시에서 그들의 작품들이 한꺼번에 소개가 되며 미술계 스타로 떠오르게 되었어요. 거리에서 그림을 그렸고 또 티셔츠를 팔았던 거리의 예술가 바스키아는 이십 대 초반에 뉴욕과 유럽의 갤러리에서 초대를 받는 순수 예술 작가로 변신하게 되었고요. 이 시기의 작품에는 해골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이 신체의 부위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 존재 그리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건넸고 거칠고 즉흥적인 붓질 그리고 낙서로 인해 마치 만화 같은 느낌이 나는 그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엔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되는 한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팝아트의 거장이라고 불렸던 앤디 워홀이었어요. 브루노 비쇼프버거라는 갤러리스트가 서로에게 그들을 소개했고 그들은 함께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요. 점심 먹고 나서 두 시간 만에 바스키아가 자신과 워홀이 함께 있는 그림을 그리고 가져오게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바스키아를 보고 감동을 받게 되고 자신의 자본과 그리고 마케팅 능력을 완전히 살려서 그를 키워주게 되는데요. 예술적인 동지가 되고 협업 작업을 이어가게 돼요. 워홀이 실크스크린으로 상징을 찍어내면 바스키아는 그 위에 낙서로 드로잉을 이어갔습니다. 올림픽 오륜기라는 이 작품은 그 시절의 열정과 시너지가 엿보이는데요. 바스키아는 워홀을 통해서 그가 꿈꾸던 유명한 예술가가 되었고 또 뉴욕 미술계를 완전 깜짝 놀래켰죠. 이때 초상화를 많이 그리면서 흑인 예술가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인종차별이 여전했던 이 사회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갔던 흑인 문화의 아이콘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루이 암스트롱 같은 흑인 재즈 아티스트, 무하마드 알리 같은 복서 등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왕관을 그려놓아서 자신이 좋아하는 인물들에 대한 존경과 경외심, 그리고 자신의 작품에 대한 권위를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성공을 했을까요? 그들은 서로에게 예술적인 역량을 주고받다가 점점 언론에 의해서 안 좋은 스캔들에 휘말리게 되었고 함께 열었던 전시회가 좋은 성과로 끝나지 못하면서 서로 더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팔십칠 년 앤디 워홀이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사망을 하게 되고 바스키아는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게 돼요. 깊은 상실감으로 인해서 약물에 의존을 하게 됩니다. 그의 후기 작품 Riding with Death라는 작품에는 해골 위에 기괴하게 앉아있는 인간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어요. 마치 죽음과 같이 동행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예고하며 그림을 그린 것처럼 보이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 그는 헤로인 과다 복용으로 인해서 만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세상을 갑작스럽게 떠나게 됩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불꽃처럼 그는 사라져 버렸죠. 바스키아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흑인 아티스트가 아니다. 나는 그냥 아티스트다. 나는 내 그림에 인생을 담는다. 그게 전부다. 짧은 그의 생애 동안 그는 세상을 향한 자신의 생각과 메시지를 낙서와 글, 그리고 그림으로 새기며 새로운 예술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소더비 홍콩에서 그의 그림이 천이백사십팔억 원에 팔리며 당대 미국 작가 거래액 중 최고 금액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짧은 인생이지만 그는 이천오백여 점의 그림을 남기며 누구보다도 강렬하게 살았습니다. 그의 예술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당신은 삶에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 있나요? 라고 말이죠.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미술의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